팔로. 그럼 제가 옆에서 할 테니까 머리 흔들다 시작. 머리 흔들다, 어깨 흔들다, 팔을 흔들다, 엉덩이, 엉덩이 흔들다, 온몸을 흔들어. <laughs> 이 학생분은 연세가 몇이라고요?
네?
연세 몇 학년 돼?
84, 84,
8학년 4반이네요.
4학년 8반.
8학년 8학년. <laughs> 여러분, 자, 박수 세 번 시작. 하, 하, 하. 네, 이천호 학생이 여기서 늘푸른 대학에서 배운 운동을 집에서 너무너무 열심히 일주일 동안 하시고 계세요. 발끝치기 제가 가르쳐준 것도 매일같이 꼬박꼬박 하시고, 또 서서 골반 이렇게 교정하는 운동도 매일 하시고, 근데 항상 저한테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정말 정말 제가 그 맛으로 삽니다. 그 재미로 산다고. <laughs> 그런데요, 정말 연세를 드셔도 옛날에 정말 훌륭한 직장을 하고 계셨는데, 다니셨는데, 정년퇴직 해가지고 잘 사시다가 어느 때 이제 뭐 몸이 많이 안 좋으셨잖아요, 이제. 그런데 이렇게 운동하면서 운동을 잘 배우면서 따라서 하시고 삶의 행복을 느끼고 희망을 갖게 되고 여기 나오는 게 천국에 나온 것 같아. 박수 한번 쳐주세요. 박수. <laughs> 네. 그래서 운동하실 때 발끝치기도 할 때 아하하하하하하하 이렇게 하시면서 다 아시죠? 그렇게 하는데 지금 아까 여기서 배운 거 있잖아요. 머리 흔들다 이렇게 한번 제가 옆에서 할 테니까 같이 하면서 여러분도 보면서 같이 하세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시작. 머리 흔들다, 어깨 흔들다, 발을 흔들다, 엉덩이를 흔들어, 온몸을 흔들어. <laughs> 저 아줌마들 자, 괜찮아.
신나는 음악이 아니잖아.
아, 그냥 여기에 맞추라고. 잠깐, 잠깐 서서. 여기서 또 다시 한 번 더 할 거예요. 웃음. 여기서 이제 박장대소 웃음 운동을 15초 괜찮아요. 괜찮아요. 더 멋있어. 더 멋있어. <laughs> 자, 여기 학생들 이제 박장대소 웃음 운동을 누가 제일 움직이면서 많이 움직이면서 하는지 한번 보시면서 같이 따라서. 자, 박장대소 발사! 예쁜 내 니마. 아이, 좋아라. 웃음 시작!